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 Top10. 10위 안나푸르나 8091m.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봉우리. 9위 난가파르바트 8126m. 킬러 마운틴이라 불림. 8위 마나슬루 8163m. 영혼의 산이라 불림. 7위 다울라기리 8167m. 눈으로 뒤덮인 거대한 산맥. 6위 초오유 8188m. 터키석의 여신이라 불림. 5위 마칼루 8485m. 피라미드 모양의 봉우리로 유명. 4위 로체 네팔 8516m. 에베레스트 옆 위엄 있는 봉우리. 3위 칸첸중가 8586m. 신성한 산으로 사람들이 숭배. 2위 K2 8611m. 세계에서 가장 험난한 산. 1위 에베레스트 8848m. 세계의 지붕. 세상 꼭대기 도전해보고.